예, 안녕하세요. 집에 가스가 쓰다가 어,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가스 보일러도 안 되고 가스레인지도 안 되고, 그랬을 때 이상하게 가스는 있는데, 가스 있죠. 예, 팔십 퍼센트, 팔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. 가스는 있는데 가스가 안 나온다. 예, 간단하게 의심할 수 있는 거는 어, 절체기 조정기 부분입니다. 여기 그 레버 보이시죠? 레버를 어, 한번 돌리다가 다시 돌리면 가스가 나가는 소리가 어, 들릴 겁니다. 그러면 다시 가스가 어, 공급이 되니까, 이상하게 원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이 절체기가 원래는 양쪽으로 꼽히게 돼 있어요. 그러면 한쪽에 가스가 다 되면 야가 어, 오른쪽을, 오른쪽을 막고 왼쪽에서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, 요새 탱크 설치해 놓고 어, 하는 거는 한쪽 방향만 해, 해 놓는데 중간에 어, 가스가 이렇게 멈칫할 때 야가 그거를 얻는 줄 알고 잠그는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때는 레버를 한번 잠갔다가 다시 이렇게 열어주면 가스가 공급이 됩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밤으로도 전화 올 수 있어요. 새벽으로도 전화 오고, 어, 뭐 공휴일에도 전화 오고 일요일도 전화 오고 어린이날도 전화 올 수 있는데, 그럴 때마다 가스 전문가가 바로 올 수 없는 구조죠. 그럴 때는 고객님이 직접 나와가지고 요 절체기 레버를 한번 건드려 줬다가 다시 열리면 가스가 나오는 어, 구조니까 어, 가스를 공급 받으시면 됩니다.